안녕하십니까, 단양 바위솔입니다. 오늘 이거 돌 가지고 이제 뭐 석부작 하려고 이래 생각하다가 한번 모양을 좀 더 만들어 보려고요. 한번 어떤 모양이 나오는지 한번 해 보겠습니다. 예, 대충 초안을 잡았어요. 초안을 잡아가지고 이 뭐라 그래, 뭐 송아지 새끼나 뭐 양이나 뭐 강아지 한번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형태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다리 부분을 이제 만들고 있어요. 야, 쉬운 게 아니네 이거. 예, 대충 마무리가 됐습니다. 됐는데 이거 순놈으로 만들려고 그랬는데 만들다가 부러져 버렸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암놈이 됐네요. 강아지라 그래야 되나 망아지라 그래야 되나, 하여튼 일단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에다가 바위솔을 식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돌순이가 요 3일 전인가 만들었던 요 작품 옆에 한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위에는 초이스 묵은둥이를 심었고요. 안에는 마사하고 생명토 좀 넣어가지고 만들었어요. 식재를 했고요. 이끼 심는 데는 생명토를 약간 넣어가지고 붙였습니다. 이 초이스가 이래도 묵은둥이입니다. 자리를 잘 잡았어요. 돌순이입니다. 돌순이. 감사합니다. 단양 바위솔이었습니다. 제 머리보다는 작고 주먹보다는 큰 화산석입니다. 요거 화산석 가지고 한번 주물러 가지고 한번 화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사람도 없고 친구들도 다 올라가고 혼자 이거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동영상 만드는 과정은 못 찍을 것 같고요. 한번 중간중간 만드는 대로 한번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충 완성은 됐고요. 자연스럽게 됐고, 여기다 이제 바위솔을 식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완성됐네요. 위에는 초익스를 식재를 했고요. 묵은둥입니다. 이래봐도 초이스를 식재를 했고 간통석이 됐네요. 자연스럽게 간통석이 됐고, 이렇게 돌을 보시면 뒤에도 멋지죠. 뒤에도 멋지고, 아이고, 아이고. 뒤에는 간통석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소품을 간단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집사람이 있었으면 요 동영상을 좀 찍어줬으면 좋았는데 집사람이 친구들 와가지고 지금 단양 팔경 구경하고 있습니다. 오, 소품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단양 바위솔이었습니다.